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. 자, 팔월의 마지막 주간의 출발 구간 속에서 현대차가 지난 주말에 이어서 큰 폭의 상승적으로 변동성을 확대하지 못하고 이틀 연속 소폭적인 약보합권 출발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여전히 기술적으로 삼백 일 이동평균선의 돌파 이후에 안착을 시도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지만 아직까지 거래량 자체가 금일까지 사 거래일 연속해서 좀 약세를 보이고 있죠. 좀 줄어들고 있는 이 구간 속에서 강하게 매물을 돌파하는데 좀 시간이 현재 필요해 보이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보여집니다. 자, 금주는 좀 다양한 이슈들이 있는 가운데 이제 현재 시간이 이십오일 날 한미 간의 정상회담이 개최가 됩니다. 이와 같은 이슈와 더불어서 지난 주말에 미국의 잭슨홀 심포지엄 경제 심포지엄을 통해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이제 구월의 금리의 인하의 가능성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좀 시그널을 던져주었습니다. 이 부분 때문에 미국의 주요 삼 대 지수가 일 퍼센트 이상이나 각각 급등을 해가면서 국내 증시도 지수는 좀 상승 출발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, 일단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인플레이션, 즉 트럼프발 관세에 따른 인플레이션보다 미국의 고용시장의 둔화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더욱더 신경을 쓰면서 금리를 좀 인하하겠다는 시그널을 좀 주었던 그런 모습이 좀 시장에 안도감을 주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현대차 그룹이 국내 대표적인 배터리 삼 사죠. 엘지엔솔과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에스케이온과 더불어서 글로벌 최초의 완성차와 그리고 배터리사 간의 연합적인 기술적인 배터리 기술 확보에 나서겠다라는 얘기가 좀 나왔습니다. 글로벌 전기차 기술을 선도적인 국내 기업들이 힘을 모아야 글로벌 경쟁에서 이길 수 있다라는 각사의 경영층의 공감대를 이룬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는데요. 일단 품질과 안전을 강화하기 위한 오 대 협업 과제를 선정했습니다. 뭐 구두상으로 말씀드리면 안전 특허라든지 디지털 배터리 여건, 그리고 설계 품질과 제조의 품질, 그리고 소방 기술과 관련된 오 대 과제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협업을 해가겠다라는 부분인데, 일단 궁극적으로 제가 보는 관점은 그렇습니다. 배터리 화재의 원인을 사전에 검증하고 또 궁극적으로 배터리의 이 안정성을 더욱더 높여서 전기차 포비아에 대한 불안감을 좀 없애고 공동 대응해서 판매 경쟁력을 좀 높여가겠다라는 부분에 우리가 의지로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또한 최근 들어서 현대차가 수소 전기차에 대해서 역량을 계속 좀 집중해 가고 있다. 그만큼 미래 시장의 선점 효과를 위해서 현대차 그룹이 상당히 매진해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, 이 The All New 넥소죠. 넥소와 관련된 이, 이 모델 자체가 시장에서 소비자들에게 큰 폭발적인 관심과 함께 판매의 상승세를 좀 보여주는다는 그런 소식이 좀 전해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난 삼 일부터 신형 넥소의 구매의 진입 장벽을 좀 낮추기 위해서 맞춤형 금융과 그리고 혜택 프로그램이죠. 넥소 이지 스타트와 관련된 이 런칭 효과 자체가 뜨거운 그런 어떤 시장의 반응을 불러일으키고 있다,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는데, 일단 수소차의 높은 초기 비용이죠. 여기다가 불확실한 중고차의 가격, 그리고 비싼 충전 비용과 관련된 이와 같은 수소차 삼 대 진입 장벽 자체를 좀 허문 결과로 인해서 판매량이 오히려 좀 급증을 해가고 있다는 부분인데, 일단 수소차의 구매 보조금이 현재 모자랄 정도로 인기를 누리고 있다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 자체는 우리가 좀 향후 단기적으로 주가에 크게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 하더라도 좀 멀리 내다봤을 때 상당히 좀 모멘텀이 향후에 계속적으로 주가에 반영이 되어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자, 그리고 현대차가 칠월에 이제 베트남 시장에서 좀 판매량 자체가 여전히 삼십이 퍼센트가 좀 급감을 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한 삼천여 대 정도 판매에 그쳤는데요. 그러니까 일본의 도요타 그룹과 미국의 포드에 이어서 이제 베트남 시장에서 삼 위의 랭크가 좀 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만큼 올해 들어서 줄곧 해서 베트남 지역의 판매량이 좀 제자리에 머물러 있는 그런 모습인데, 일단 하반기 신차 투입과 공격적인 판촉 활동을 통해서 판매의 모멘텀을 좀 회복하고 도요타와의 격차를 좀 좁혀가겠다라고 밝히는 그런 모습인데, 과연 이 부분 자체도 우리가 현재 신차의 투입과 관련된 부분 자체가 상당히 좀 변곡점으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니까 향후 이와 같은 지표가 나왔을 때 잠시 구독자분들이 좀 확인할 수 있도록 영상 분석을 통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그리고 금주의 이십오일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중요한 또 일정이 좀 있습니다. 바로 현대차 노조의 총파업과 관련한 이제 찬반 투표의 여부가 오늘 결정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, 일단 아직까지는 오리무중인 그런 모습입니다. 외국인과 기관들이 최근 수급의 개선세를 이끌어가고 있는 현대차에 대해서 과연 수급의 방향성을 어떤 쪽으로 어, 스탠스를 좀 잡아갈 수 있을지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한데, 지난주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들이 주말에 소폭적인 매도를 보였지만 기관들은 적극적으로 매수에 가담해주면서 외국인들은 구 거래일 만에 매도로 좀 전환을 했고, 기관 투자자들은 오히려 팔 거래일 연속해서 매수에 가담해주면서 지금 외국인과 기관들의 쌍끌이 매수가 유입이 되어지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좀 단기 반등 구간 속에서의 매물 자체를 무난히 좀 소화를 해가고 있다라는 부분인데, 아직까지는 외국인과 기관들이 급격하게 주가의 하방으로의 어떤 방향성 자체로 떨어뜨릴 수 있을 정도의 좀 강한 매물의 출회 자체는 없는 그런 모습이니까 이 부분 자체도 우리가 하방 구간에서 기술적으로 조정을 좀 받는다 하더라도 이십일만 원 선의 가격대 이하로 이탈이 되어지지 않는다면 결국 이 박스권 구간에서의 등락 이후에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과 관련된 모멘텀이 반영이 되어지고 외국인과 기관들이 적정하게 좀 단기적으로 일정 부분의 매물을 출회시켜주고 난 다음에 추가적인 매수세가 가담이 되어지면 점핑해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이니까 이쪽에 우리가 좀 더 포커스를 맞춰봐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현대차 기아가 미국의 친환경차의 누적 판매량이 이제 백오십만 대를 넘겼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오십만 대를 돌파할 때 십일 년의 시간이 걸렸고 백만 대를 돌파할 때 십삼 년의 시간이 걸렸는데 이제 백오십만 을 돌파하는데 불과 십사 년 만에 놀라운 성과를 좀 이뤄냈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현대차의 투싼의 이제 하이브리드카의 모델과 기아의 니로의 하이브리드카 모델이 인기 판매 차종으로 친환경차의 판매를 좀 이끌어가고 있다는 부분인데 상당히 좀 놀라운 그런 성과고요. 이 부분 자체가 이제 관세의 불확실성 자체가 해소가 되어지면서 전기차의 chasm 현상 구간 속에서 에이치이브이 가장 좀 미국 시장에서 수요가 크게 급증하고 있는 이쪽 부분에 대해서 좀 주력하면서 선택과 집중 효과 자체가 하반기에 좀 더 나타나게 될 경우에 생각했던 것보다 비용의 통제와 관련된 부분과 더불어서 좀 이익의 훼손 정도가 좀 급격하게 좀 축소가 되어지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도 좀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현대차 그룹이 그래서 미국 시장에서 플래그십 대형 에스유브이 모델이죠. The All New 팰리세이드 에이치이브이 모델과 더불어서 콤팩트한 이브이죠. 기아의 세단 이브이포와 관련된 다양한 친환경차를 지속적으로 출시해서 라인업을 확대해 갈 것으로 보여집니다. 현재 현대차의 앨라배마 공장과 그리고 기아의 조지아 공장 그리고 현대차 그룹의 메타플랜트 아메리카 공장을 통해서 친환경차 시장에 좀 적극적으로 혼합 생산과 관련된 유연한 시장 대응을 통해서 점유율을 좀 끌어올리겠다라는 그런 부분이니까 이 부분 자체도 우리가 한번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 자, 현대차의 현재 주가 자체가 영 점 사 퍼센트, 기아 같은 경우도 참조로 말씀드리면 현재 십만 삼천팔백원 선을 오가면서 이것이 약보합권 정도의 수준에 보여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, 현대차의 주가 자체가 결국 상승 쪽으로 전개가 되어졌을 때 기아도 동반적인 상승으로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 아직까지는 현대차의 주가가 주봉상으로 육십 주 이평선의 저항을 좀 돌파하고 난 다음에 하단의 지지가 좀 보여지는 모습인데, 일단 이십일만 원부터 좀 높은 가격이죠. 현재는 육십 주 이평선과 백이십 주 이평선의 가격대가 약 이십일만 한 삼천 원, 사천 원 이런 정도 구간이니까 요 구간 정도가 좀 지지가 되어지게 될 경우에는 여전히 상단 부분에 월봉의 이십이만 오천 원 그리고 어, 주봉상의 이십삼만 오천 원의 가격대가 좀 돌파가 되어지게 됐을 때 역시 이십오만 원 선 구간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이니까 현재 구간에서는 현대차가 거래량이 좀 증가가 되어지고 시장 안정화 속에서 수급이 다시 한번 다양한 뭐 단기적인 노이즈적인 부분 자체에 대한 불확실성 자체가 해소가 되어지고 난 다음에 수급이 개선이 되어지게 되면 결국 거래량의 볼륨만 확대가 되어지게 된다면 조정의 보폭보다는 상승 쪽에 전개가 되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커 보이는 그런 모습이니까 이번 주 한 주의 마, 한 달의 이제 마지막 주간이죠. 한 주를 마무리하는 구간 속에서 팔월의 주봉과 월봉의 차트 자체를 좀 지지력을 좀 견조하게 만들어줬을 때 우리가 구월 삼 분기의 마지막 구월에 한번 추세적인 상승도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현대차 기아에 대해서 좀 다양한 이슈와 함께 또 모멘텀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매매에 참조할 수 있도록 영상 분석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현대차에 대해서는 조정 시 당연히 분할 매수와 함께 현재는 손실로 보신 분들이나 또 신규적인 매수 관점도 분할 매수 관점 여전히 유효한 구간 속에서 홀딩 전략을 좀 이끌어갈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까지 간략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영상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